안녕하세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로또 일 등 당첨이 부푼 꿈을 안고 매주 로또를 구매하지만 일 등은커녕 오 등조차 당첨되지 않죠. 하지만 매주 일 등 당첨자는 나온답니다. 그래서 매주 로또를 구매할 때마다 이번 주에는 당첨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며 로또를 구매하시는데요. 오늘 영상이 로또 복권을 구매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천백십일 회까지 진행된 로또에서 가장 당첨이 되지 않았던 번호를 일 위부터 육 위까지 공개하겠습니다. 천백십일 회차까지의 정보를 모두 모아 통계를 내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하시어 로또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로또 구매 시에 이 번호가 많이 들어갔다면 몇 개는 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로또 구매 시 팁 또한 소개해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누구나 한 번쯤은 돈 걱정 없이 살아봤으면 하는 마음이 있으실 텐데요. 특히 요즘같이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일주일의 즐거움으로 로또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반영하듯 복권 판매 금액이 매년 최고치를 경신하며 꾸준히 늘고 있으며 제일 회부터 제천백구 회까지 총 판매 금액은 칠십사조 천백팔십억 육천삼백칠십오만 원이며 총 당첨 금액은 삼십칠조 오백구십억 삼백팔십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로또 총 판매액 칠십사조 원 중 당첨 금액은 약 삼십칠조 원으로 역대 로또 회수율이 오십 퍼센트에 근접해 두 번 사면 한 번 당첨되는 꼴로 생각보다 높은 비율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로또 일 등에 단독으로 당첨된다 하더라도 이제는 서울의 변변한 아파트 한 채 사기도 어려워진 현실입니다. 로또 당첨 금액이 초기에 비해 크게 줄어들어 로또 일 등 가치가 예전에 비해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로또는 많은 분들이 구매하며 일주일의 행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로또 당첨 번호는 모두들 아시는 것처럼 로또는 운이 따라야 하며 아무런 규칙성 없이 무작위로 결정되지만 그래도 그동안 어떤 번호가 가장 적게 나왔는지 흥미로운 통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장 적게 당첨된 로또 번호를 일 위부터 육 위까지 소개드리고 역대 당첨번호 숫자를 기반으로 어떻게 하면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지 알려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또한 시작 전에 구독을 클릭하시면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들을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로또 최저 당첨번호 육 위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육 위는 숫자 이십오 번입니다. 로또 일 회차부터 얼마 전 천백십일 회차까지 총 백오십오 회가 나왔습니다. 로또 최저 당첨번호 오 위는 숫자 이십구 번입니다. 총 백오십사 회가 나왔습니다. 로또 최저 당첨번호 사 위는 바로 숫자 사십일 번입니다. 총 백오십삼 회가 나왔습니다. 로또 최저 당첨번호 삼 위는 바로 숫자 이십삼 번입니다. 총 백오십이 회가 나왔습니다. 로또 최저 당첨번호 이 위는 바로 숫자 이십이 번입니다. 총 백사십팔 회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적게 나온 대망의 일 위는 과연 어떤 숫자일까요? 유난히도 이 번호는 적게 나왔군요. 바로 숫자 구 번입니다. 천백십일 회차까지 총 백사십 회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가장 적게 당첨된 로또 번호 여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고, 지금부터는 로또 번호를 고르는 팁과 피해야 하는 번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로또는 마흔다섯 개의 숫자 중에 여섯 개의 숫자를 맞히면 일 등에 당첨되는 방식입니다. 마흔다섯 개의 숫자 중 무작위로 여섯 개를 골랐는데 그 숫자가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은 약 팔백만 분의 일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팔백만 장을 서로 다른 숫자로 로또를 사시면 확실히 당첨되십니다. 근데 사실 팔백만 장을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로또가 팔립니다. 보통 일주일에 한 번 하는 로또에서 일 등 당첨자가 열 명 정도 나옵니다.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나라에서 일주일에 팔리는 로또의 숫자가 거의 일억 장에 가깝다는 뜻입니다. 우리나라는 로또에 엄청난 열정을 보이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작은 확률이라고 하더라도 당연히 누군가는 당첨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로또 번호를 고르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로또 번호는 아무런 패턴이 없습니다. 어떤 숫자를 적어내도 팔백만 분의 일로 로또에 당첨됩니다. 여러분이 일, 이, 삼, 사, 오, 육을 적어내든 생일을 조합해서 적어내든 어떤 숫자를 적더라도 그 숫자를 뭘 적었는지 상관없이 여러분이 산 한 장의 로또는 팔백만 분의 일이라는 아주 낮은 확률로 당첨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고 여섯 개 숫자를 적어서 로또를 구매했다면 이것은 큰 실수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과 같이 연속된 숫자를 선택한다고 해서 그 번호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패턴은 다른 로또 구매자들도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이 숫자를 적어낸 사람이 여러분 혼자가 아니라 예를 들어 만 명이라고 해보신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여러분은 만 명과 상금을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로또 번호를 적으실 때 요령은 사람들이 안 적을 것 같은 숫자를 적으셔야 됩니다. 사람들이 안 적을 것 같은 숫자를 우리가 찾기는 어렵잖아요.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자동으로 번호 선택하십시오. 어떤 번호도 똑같습니다. 혹시라도 일, 이, 삼, 사, 오, 육은 적지 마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그렇게 연달아 적는 사람들이 일주일마다 만 명이 그렇게 적는다고 합니다. 정말 일, 이, 삼, 사, 오, 육을 적어서 당첨되면 당첨금이 얼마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로또 용지 보시면 이렇게 세로로 쭉 이어서 적는 사람들이 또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그 방법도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또한 생일을 조합하시면 분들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내 생일, 어머니 생일, 동생 생일 등등 가족의 생일을 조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생일을 조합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생일은 삼십일 일 이후는 생일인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생일을 조합하시면 삼십 일 이후의 숫자는 여러분이 적을 수 없습니다. 사실 삼십 일 이후 숫자가 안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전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일로만 적으면 생일로 조합하는 사람의 숫자가 많다면 그것 또한 일 등이 당첨될 경우 그 숫자가 많기에 상금의 액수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하시는 게 가장 마음 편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특정한 숫자를 고르고 싶으시다면 골라야 하는 여섯 가지의 숫자 중 두 개 정도만 직접 고르시고 나머지는 자동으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혹은 나머지는 오늘 추천드렸던 숫자를 조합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여러분의 당첨 확률이 매우 올라갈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로또 번호 관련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로또는 아무런 규칙성 없이 운으로 결정되지만 그래도 그동안 어떤 번호가 가장 많이 나왔는지 흥미로운 통계를 살펴보았고 지양해야 될 번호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여러분에게도 꼭 돈복이 터지길 기원드리며 운의 흐름에 올라타 편안한 삶을 사시는데 도움을 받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친구분들께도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도움되는 풍수, 로또, 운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